안녕하세요. 제주도 전문 채널 제일하우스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영상은 제주시 한림읍 감성 단독주택입니다. 모던한 징크 지붕과 화이트톤 외벽이 어우러진 세련된 디자인. 돌담과 철제 게이트로 프라이빗하게 구성된 진입 공간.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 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수 있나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썬룸과 연결된 프라이빗 자쿠지 공간. 자쿠지 옆으로 마련된 바베큐존과 야외 테라스. 휴식과 힐링, 그리고 프라이버시까지 완벽한 구성. 제주공항 36분, 신화월드 12분, 한림생활권 11분 거리. 6개 골프장 10분 내외, 골프와 휴양 두 가지를 모두 누리는 입지. 실거주, 세컨하우스, 임대수익형 모두 가능한 다용도 구조. 그럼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야자수와 잔디가 어우러진 감성정원. 비오는 날에도 따뜻하게 즐기는 실내 스파존. 넓은 창고도 마련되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돌담과 철제 게이트 설치. 그럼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깔끔한 화이트톤 현관에 천장 우드 포인트와 빌트인 수납장이 있어 외출복이나 청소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채광이 가득 들어오는 밝고 따뜻한 거실은 화이트 블루톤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넓은 창을 통해 마당과 썬룸이 한눈에 들어오며 통유리 커튼월 구조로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화이트 상판과 라이트 블루톤 수납장이 어우러진 세련된 모던 키친. 식기세척기, 인덕션 정수기, 대형 냉장고까지 갖춘 풀옵션 주방입니다. 1층 욕실은 네이비 화이트톤으로 모던하고 작지만 완벽한 디자인 욕실, 호텔 같은 디테일. 계단 아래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1층 메인 침실은 옐로우톤의 부드러운 색감으로 포근함이 느껴집니다. 큰 창 너머로 썬룸과 자쿠지가 연결되어 있어 프라이빗하면서도 자연 채광이 풍부합니다. 커플 부부 거주에 최적화된 구조로 조용하고 아늑한 휴식이 가능합니다. 세탁실은 워시타워가 설치되어 있고 그린톤 벽지와 포인트 조명으로 깔끔하고 독립적인 세탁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욕실은 그린 타일과 우드 천장으로 감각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화장대와 함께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어 수납이 편리합니다. 이곳에서는 업무를 보면서도 여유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연광이 부드럽게 들어와 산뜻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싱글 침대 2개와 원목 가구로 구성되어 있어 게스트룸, 자녀방 또는 홈스테이용 공간으로 활용이 좋습니다. 2층의 또 하나의 매력은 화이트톤 미니 침실과 썬룸이 바로 연결된 구조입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선룸 라운지가 이어져 있습니다. 햇살과 바람이 머무는 제주 감성 힐링 스팟. 오늘 소개해드린 제주시 한림읍 금악리 감성주택 3억 7천만 원으로 누리는 프라이빗 자쿠지 하우스입니다. 자연 속 힐링, 실속 있는 구조, 그리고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집. 실거주든 세컨하우스든 제주 감성을 온전히 담은 공간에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일하우스의 큰 힘이 됩니다.